안녕하세요. 캔들맨입니다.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누르시면 제가 찍어드리는 강스템바이오텍 영상 아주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많이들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는 공포 구간으로 진입을 했다라는 식으로 이제 말씀을 드렸고, 그나마 살짝 쿵 이렇게 좀 이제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좀 주가가 상승이 되려고, 나 좀 반등이 되려고, 그러니까 상승이라고 얘기하기도 좀 애매한데, 좀 반등세가 보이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나름 준수하다라고 이야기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말이 좋아서 준수하다지, 뭐 이렇게 크게 이렇게 뭐 문제가 될 만한 그런 부분은 다 나왔어요. 사실 임상 3상이 두 번이나 실패를 했고, 이거보다 더 안 좋은 그런 소스가 어디 있다고. 안 그래요, 여러분들? 그냥 있는 그대로 이제 생각을 했을 적에, 뭐 받아들였을 적에 충분히, 아, 우리가 이러이러해서 이런 결론을 냈습니다라고 얘기를 해도 그러시군요. 그러셨군요. 알겠습니다. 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, 지금. <laughs> 예, 뭘 더 이렇게 나쁘게 본다거나 아니면은 뭐 이제 좋게 본다거나 뭐 이럴 수가 없어. 그냥 있는 그대로 봐야 돼. 안 그래요, 여러분들? 음. 그냥 상황이 그래. 뭐 어쩔 수가 없어. 뭐 어쩌라고. 그렇기 때문에 뭘 하나 이렇게 좀 판단을 했는데 이렇게 좀 이제 좋지 않은 결론을 냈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께서 너무 막 이렇게 막 자책하시거나 뭐 이럴 필요 없다. 그냥 이 또한 지나가는 어떤 일이고 이 또한 인생이다 라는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서 이렇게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. 네. 그냥 좀 순장주 아니면 강스템바이오텍 한 주도 가지고 있으면 안 됩니다. 네.